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코인 바로 에이쇼 코인입니다. 자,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할 급등 정보와 에이쇼 코인 세력 정보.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정말 중요한 선물 하나 가져왔으니까요. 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우선이 에이쇼 코인 같은 경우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좀 지속적인 하락이 좀 나와주고 있던 상황이었다가 이 최근에 다시 한번 급등이 좀 나와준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어느 정도 손실 복구하시거나 추가적인 수익도 가져가셨으리라 좀 생각이 드는데요. 자 그런데 반대로 또는 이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또는 더 이전 고점. 이 다양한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그리고 또 신규 투자자분들이 에이셔코인 앞으로 또 어디까지 상승해 주고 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이 고점에 물리지 않고 이 수익만을 챙겨서 나올 수 있는지 정말 많은 문의를 좀 남겨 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 한분한분 한분 케이스에 다 맞춰서 좀 빠르게 답변 드리고 있고 오늘은 먼저 이와 관련해서 에이셔코인 제일 중요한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건데요 자 현재 지금의 코인판은 세력에 따라서 가격 이 시세가 변동된다라는 거 이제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실일 텐데 현재 에이셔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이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좀 가지고 있고요 결국에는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아무런 의미가 좀 없다라는 건데 제가 이전 리플 영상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코인 정보들 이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이나 포트폴리오 이런 일정들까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면서 자 이때 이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라고 아직도 많은 연락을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에이쇼 코인 바닥 깨지자마자 물량 쓸어 담고 다시금 또 펌핑을 준비 중에 있는데 제가 이 해당 정보를 좀 먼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같은 자리에서 이 다섯 배에서 10배 이상까지도 수익이 날수 있는 자리로 확인이 된 상태이고 저희 홀더분들과 구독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손절하지 않고 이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 그래서 해당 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에이셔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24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자동 발송 프로그램을 따로 세팅해 놨으니까요. 정확하게 에이셔라고 세 글자 문자를 보내주셔야 답장이 간다는 점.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급등이나 급락이 나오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좀 늦습니다. 이 늦을수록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좀 많이 없기 때문에 그전에 먼저. 어떻게 대처하는지 미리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것 같고요. 자, 실제로 제가 차트와 비교를 해보면서 확실하게 이 체크까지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직접 받아보시고 크로스 체크까지 진행을 하시고 나면 훨씬 더 믿음이 가실 겁니다. 자 그래서 이 자료를 제 손에 넣기까지 줘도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해당 자료 100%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 받아보시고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이 골든 웨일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웨이포스는 대규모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황금 신호로 알려줍니다. 자, 황금 신호가 표시가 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하는데 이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54% 급등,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145% 급등, 에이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40% 급등. 체인 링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60% 급등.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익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550%나 급등하는 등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 골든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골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좀 무료로 지급을 도와드리겠고요. 자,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